여러분들 제가 광고하고 있는 네이버나 이제 구글에 로켓 아이템 땡스 들어가셔가지고 서든어택 치시면은 구매자와 판매자 중간에서 중개를 해주기 때문에 되게 안전하다는 점, 그리고 거래가 시작되면은 100초 안에 구매자 판매자분들께 연락이 가서 바로 거래가 성사된다는 점, 그리고 또 지금 회원가입하시면은 1000 마일리지와 함께 구매자 전용 마일리지 적립 사다리 게임도 있다고 하네요. 여러분들 많은 이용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아, 나 껍데기.
야 이거 야 시계 좀 봐줘. 갈령 시계.
알았어.
이
안에서 볼게요.
시계 봐줘.
안에서 볼게, 안에서.
에런클 삐조심. 에이스 다운. 계속 열어놓을게.
나이스. 삐롱 전진 나갈게.
야, 백화점. 백화점 다운. 고렉 다운. 냐냐냐냐냐냐.
파이팅이요.
씨발 누가 방송하는데 개새끼야.
누가 방송해?
언더파타.
예.
아니 없다. 이게
온라인 플레이다.
아, 나 또 왜 이거야.
언더인 몰라요?
짤 나올 수도 있겠는데?
랭크전 반피.
나올래?
랭크전 좀 반피.
오케이. 큰창 P80. 큰창. 들어왔어.
큰창 다운. 쓰리깡 보고.
언더 알아?
아, 언더 안 봐? 언더 몰라, 언더 몰라.
언더 오케이 봐봐, 오케이.
야, 큰창.
B 먹혔어?
안 먹혔어요. 안 들어왔어요. 아직. 오동포까지.
언더 둘 다운.
아,
큰창.
난 뻔해 니들이 움직이는 건 나한테 다 읽히지.
못 넘어가겠다.
짤스나
다시 안.
아, 에미레코.
짤스났다. 아, 씨발 아파라.
외부대들. 외부대 둘이었어. 에방 갔나봐. 내려먹어서 안 맞아. 에방 간 거 같은데?
얘네들 하자.
세발살 라플, 세발살 라플, 라플이야.
광탈이 또 눈깔 돌리다가 바로 죽었죠.
라플이었어.
와.
이미리포. 센 있다. 안 보이는데?
페이스 앞에 그냥 죽여버렸죠.
패스.
패스 둘. 와, 이걸 못 잡네? 우리 연막사 3명 이상인데.
다음에 잡아보자. 야, 4스나인데? 야, 애쇼 전진.
한다, 애쇼 한대 한대 한대. 목욕탕 연거 없다 얘네.
애쇼 다운.
애쇼 다운이야.
아, 머리 푸시다. 와, 녹았다.
아, 외롭게 외롭게.
야, 야자 야자 야자. 야자 있었어.
나 베이스 가둬놨어, 가둬놨어, 여기 가둬놨어. 폭 안 돼? 야, 삐 하나, 삐 하나. 삐 하나 에이들, 삐 하나 에이들. 잡았어, 잡았어.
아, 오케이.
에이쇼 해보던가. 에이쇼 잡아.
A 잡아줄게, A 잡아줄게, A 잡아줄게.
애설도 빼고.
빼꼼 볶아줄게.
잡았어, 잡았어.
A A 다운, A 다운, A 다운, A 숏 하나인데?
A 설정.
절대 빼꼼. 딴.
얘 B 아니야?
설해봐,
설해봐, 설해봐, 설해봐. 센 보는 중. 다운이야.
나이스.
패스 하나. 하나. 어, 연막 없어.
하나.
얘네. 하나. 하나야, 하나.
아, 하나 확인했어.
스나다. 하나야.
야, 애쇼 몰래 먹어놨어, 얘들아.
아, 패스 없어.
없어, 없어. 계속 하나야.
패스 하나야? 하나야?
어. 이거 B를 가볼래? 아니면?
붙어줄게. B 붙어줄게. 기다려봐.
어. B 붙어서 가볼래?
노프.
쌍문 모른다. 야, 베이스 사운드. 애쇼 스나 같아.
갈까? 하나, 둘, 셋.
안 보이는데?
나 엇박 갈게.
가자, 가자, 가자. 깨벽, 깨벽, 깨벽.
못 들어? 나 엇박 간다. 쌍문 몰라, 쌍문.
B 먹었어, 형. B 먹었어.
B롱 봐야 돼, B롱.
B. 아, B 먹었어.
서래, 서래.
몰라, 형. 서랬어. 동현이 나이스.
야, 나 없다고 생각해. 나 없다고 생각해. 나 없다고 생각해.
아, 없다고 생각해, 이거 진짜.
도움이 안 되겠는데?
대문, 대문. 대문 하나.
쌤 다운.
B롱 모른다?
쌤 붙었어, 얘들아. 동현이 패스 하나 있어?
어,
깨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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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벽. 깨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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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벽.
깨벽 한포필. 한포필 하나만 잡아봐.
한번.
자. 쇼 보고 있어. 이거 A 올 텐데? 얘는 B 할 줄 모르는 것 같은데? 아, 쇼, 쇼, 쇼.
숏 한 대. 아, 숏 필.
패스 몰라, 패스 몰라.
맞은 거 없어. 정한 필.
야, 쇼다 하나 더. 에미, 에미, 에미. 쇼 나오는 거 보고 있어?
내가 안 갈게.
어, 안 와도 돼, 안 와도 돼.
내가 B롱 잠깐만. 전날에서 B롱 클리어 해줄게 그냥. 와리 잡아 와리.
머리 다운이야.
삐롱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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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롱클. 와리만 잡아 와리.
머리만 봐봐.
나 B롱 지금 지르고 있어.
삐롱 클.
나 지금 허리
나이스. 쳤다. 나이스, 잘 땄다. 정면 클, 정면 클.
아, 삐부 봐줄게.
정면 한 발 쏠게. 정면 클이야. 나 딱 정면. 정면 땅. 몰라 이제.
나이스.
삐부 모른다.
삐부 내가 보고 있어.
패스 폭대기 해줄게.
패스만 찍을게. 슈답.
한번 줘.
패스 몰라. 어디? 슈답 하나 더. P70.
쇼 봐줘.
쇼반샷, 쇼반샷. 석중이 반샷. 픽중 반샷.
나이스. 투스나, 투스나.
앵글에서 2층 보고 있어.
머리 보고 있어.
형 아니야, 2층만 봐도 돼. 2층만 봐도 돼 이거.
나 슛 닫고 보고 있어.
머리 따. 정면. 정면, 정면 스나.
정면에.
정면 빠졌어, 빠졌어.
파라리치.
정면 따.
나이스.
건우똥, 건우똥, 건우똥. 야, 머나색 가자. 환포 형이랑 이길게 형이 머나 다리 아래 폭 두 개 까주고, 카페 형이 삼거리 왼쪽 열어주고, 힘들어서 형이 삼거리 나랑 같이 감자. Let's go!
야, 카르페야, 카르페.
머나돌 삼거리.
뭐 래퍼야?
카페는 뭐야? 카페잖아.
빨리 와봐. 쭉쭉 가야 돼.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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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위에 있다.
위 다운, 위 다운! 와인 와인 에이구, 와인 에이구, 와인 에이구. 라이스 와인, 라이스 와인! 와인 다운! 라라라라라! 야, 시장 전진 한번 가자. 이렇게 나 따라오고 A 설때 둘 가, A 설때 둘. 터널로, 터널로. A 설때 둘 가고 환포 형이 리베 해봐, 환포 형이. 나 여기서 형, 나 여기서 왼쪽 째줘, 왼쪽 째줘.
어, 맞을게.
자꾸 빠질 거야, 자꾸 빠질 거야.
에이스나 에이스 어떻게 가 이거?
A 설때 둘. 야, 장미 먹지 마, 장미를 먹. 아, 먹었어?
이미 먹었어.
나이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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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어떻게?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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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빼.
야, 이거 와인 또 모르잖아. 기다려봐.
그냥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아, 와인 들어왔다. 아니야.
야, 와인, 와인. 야, 와인 들어갔대, 와인 들어갔대. A 들어갔대, A 들어가야 돼.
A 거 하나 더. 나 필이야.
나 A 거 똑같아. A 채워줘봐, A 채워줘봐.
A 거 하나 더 있어.
A 거 하나 더.
A 들어왔어. P60, P60.
간주, 간주. 나이스.
형,
형 거기 쫄봐. 어, 거기 있어. 입구로, 입구로 가, 입구로.
가뒀어, 가뒀어.
왜안 왔어?
아, P20, P20.
필.
P20이야, 20. 나이스! 야!
수고했어.
팬클랜 가입 광고 꼭.
찐.